안녕, 지유튜브예요. 오늘은 두구두구 짜잔! 튼튼 녹차 치약이에요. 와, 이건 무슨 그림인지 볼까요? 녹차가 녹차 잎이 우리 합치자! 그러죠? 이빨이 좋아요. 그래서 튼튼 녹차 치약이에요. 아, 사실 이거 왜냐면 전 녹차를 좋아해서 했거든요.
지우가 만들었나요?
네, 제가 직접 학교에서 수행평가로 해서 촉감을 해서 만들었어요. 아, 이 안에는 솜이 들어있어요. 설명서 읽어볼까요? 제품명은 꿈틀이의 치약 스캐시? 뭐지? <laughs> 효은 스트레스 해소, 및 손에 심심할 때 갖고 놀 수 있고요. 용법은 손가락을 이용하여 꾹꾹 눌러서 폭신폭신 느낌 났고, 주의 상황은 너무 막 세게 팍 누르지 말라. 얘가 터지버린대요. 아니, 솜에 넣었거든요. 아, 기분 좋다. 여기 보면 녹차 치약에 녹차 부분도 있죠. 여러분 어땠나요? 오늘은 튼튼 녹차 치약을 제가 개성해서 만들어봤어요.
와, 좋아, 멋지네요. 진짜 딱.
저도 이 치약 녹차 치약이 있으면 정말 좋겠죠?
이게 녹차치약이고 이게 튼튼팀이에요.
네. 네, 오늘은 튼튼 녹차 치약을 알아봤는데요. 어땠나요? 이 치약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안녕.
댓글 달아주세요.
지유 지원이 튜브예요. 오늘은.